꿈을 꿨다면 로또 사러 가야 합니다. 오늘 밤 특별한 꿈 꾸셨나요? 꿈은 단순한 상상을 넘어 다가올 행운 신호일 수 있죠. 오늘 여러분 꿈이 행운 징조인지 딱 한 줄로 명쾌하게 이런 행운 해몽. 매일 쉽고 빠르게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팔로우. 행운을 부르는 꿈 살펴볼까요? 첫째, 뱀이 집 안으로. 전통적으로 특히 황금색 흰색 뱀은 재물귀인이 집 안에, 현대엔 좋은 제안 정보가 가까운 관계생활권 내로. 뱀이 또렷하고 편안했다면 강력 호재 신호. 둘째, 용을 보거나 승천, 용은 권세, 출세, 큰 재운 상징, 비번개 동반 시 기운 유피, 현대엔 큰 프로젝트 성공, 복권, 당첨, 승진 등 굵직한 행운, 기대감 반영. 셋째, 대변을 밟거나 옷에 묻는 꿈. 횡재돈복 상징, 더러워도 길몽, 현대엔 불쾌함 속에서도 실속 이익 현금 흐름 지오디. 넷째, 황금, 금덩이, 금바다 획득, 금전 행운 명예, 금덩이 껴안으면 강력 재운, 현대엔 자산, 보상 보너스 등 가치 자원 유입, 빛깔 선명할수록 신호 강력. 다섯째, 돼지집에 들어오거나 안아보기, 다산제복 상징, 살찐, 돼지일수록 꼭 유피, 현대엔 실속 이익생활권 내 수입 증가. 여섯째, 물고기 맨손으로 잡거나 큰 잉어 품기, 재물소원 성취. 붉은 큰 잉어는 합격 성취 당첨 상징, 현대엔 손에 잡히는 성과 현금성 이익. 일곱째, 조상귀인이 선물쌀, 금, 열쇠, 옥주기. 덕복 고호, 재운, 쌀옥금은 재물기람, 열쇠는 문이 열린다. 현대엔 권한 기회 보상 획득. 여덟째, 무지개 두 겹이거나 통과. 기륭전원 길조, 큰 행운 입구, 현대엔 확률 낮은 호재 접근 신호. 아홉째, 산삼진귀 버섯캐기, 귀한 재물장수 복덕, 직접 소지시 의미 유피. 현대엔 드문 기회 특별 보상. 열째, 거북이 아기 집으로 장수복덕 문서운 합격 제복. 현대엔 안정적 수입 공식 보상. 정리, 꿈속 색이 밝고 장면 또렷, 기분 좋으면 길조 유피, 집 안으로 들어오거나 손으로 쥐거나 조상귀인이 주면 로또 복권 행운 신호. 오늘 밤 꿈이 겹쳤다면 소액으로 즐겨보세요. 핵심 해몽, 매일 받고 싶다면 팔로우.